자, 계속 같은 문제의 반복이에요. 자, 봅시다. 자, 또 삼각형에 접하는, 내접하는 원이 나오죠. 자, 원의 중심을 이용해서 수직을 꽂아주고요. 자, 또 수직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수직을 꽂아줍니다. 자, 그리고 뭐 중심을 연결해줘야겠죠. 자, 이걸 연결하는 건 이쪽인지 이쪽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문제를 보면서 합시다. 그리고 여기 반지름의 길이는 내가 R로 정할 수 있어야겠죠. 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런 식. 그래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자연스럽게 돼야 됩니다. 이제. 자, 그런데 이제 봅시다. 뭐 길이 갖다 표시해주고 R이라고 합시다. 자, 봅시다. 여기서 어, 문제가 뭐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고 그랬고 중심각이 세타가 되는, 아, 이분의 세타가 되는, 아, 이분의 파이랬구나. 이분의 파이가 되는 부채꼴이 사분원이 있다는 거죠. 여기 세타만큼을 갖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부채꼴이 만들어졌다는 거지. 음. 자, 근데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어, 뭐라 했나? 어, B에서 내린 수선의 발, 다시 내린 수선의 발, 뭐 이런 뜻이야. 자, 내접원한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 뜻인 거지. 오케이. 자, 시작합시다. 어떻게 하자는 거냐? 어, 요 삼각형을 먼저 좀 해석을 해야겠죠? 요 삼각형을. 오케이. 근데 여기 지금 일이란 길이가 있으니까 여기 세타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요 길이를. 얘는 뭐가 됩니까? 이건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일 코사인 세타. 자, 그럼 다시 요 길이를 다시 구할 수 있죠. 또 얘도 구할 수 있죠. 얘를 구할 수 있는 게 키포인트네요. 그치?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왜? 나는 이 삼각형을 분석함에 있어서 원에 내접하는 원을, 원에, 내접하는 원에서 반지름을 미지수로 두고 그 반지름을 한 변의 길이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얘가 포인트죠. 자, 이게 코사인 세타가 되면 얘는 길이가 얼마가 돼요? 얘는 이제 길이가 얼마가 돼? 어, 얘는 길이가 자, 코사인 세타에다가 뭘 곱하게 돼요? 사인 세타를 곱하게 되죠. 자, 그럼 이제 R을 구합시다. 이게 R. 자, 너도 R, 너도 R. 너는 뭡니까? 이쪽으로 연결해야겠죠. 얘를 연결하게 되면, 자, 이제 뭐냐? 이게 세타가 되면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닮음임으로 해서 여기도 세타가 돼요. 자, 이건 기본 도형이죠. 언제 배웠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직각, 직각. 어떻게 돼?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이 모양이죠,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 직각. 그치? 오케이. 자, 이 모양이 되니까 결국 이 하나의 각은 이분의 세타가 되게 되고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 R 곱하기, 그치? R 곱하기 뭐가 돼요? R 곱하기가 아니라 역순에 탄젠트 세타분의 R이 되겠죠? 아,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R이 되겠죠? 왜? 따라올 수 있겠어요? 요 직각삼각형 해석하는 겁니다.
요 직각삼각형에서 지금 요 길이가, 요 각이 이분의 세타라는 게 포인트라고요. 요 길이가 R이고, 자, 그래서 R 더하기 너라 할 건데 너의 길이를 표현하자는 거지. 그지? 요 길이 얼마가 돼? 요 길이는 R을 어, 코 탄젠트, 그지? 탄젠트 이분의 세타로 나눈 것이 된다 이거야. 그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정리해줘야겠죠. R 더하기 이거는 얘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는 R 더하기 어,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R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탄젠트 사인 이분의 세타를 곱해주면요. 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자, R로 묶게 되면 탄젠트 이분의 세타 플러스 일이 되죠. 자, 결국 나눠주면 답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반지름 R이 나오게 되죠. 얼마가 돼요? 얘로 나눠주게 되면, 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를 탄젠트 이분의 세타 플러스 일로 나눠주게 되고, 자, 그거를 구해서 세타 제곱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너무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자, 이걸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얘를 그대로 가져가게 되면, 아, 요거, 요거만 가져가면 되나? 이 R이니까 얘를 그대로 여기다 적어주게 되면 이거를 세타 제곱으로 나누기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값은 생각해 보니까, 자, 세타가 영으로 갑니다. 넌 영인자가 되고, 너도 영인자가 되고, 너도 영인자인데, 자, 너는 영인자가 되지 않죠? 너는 일이 될 것이고, 자, 너도 영인자가 일이 되죠. 영인자가 아니잖아요. 그럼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일이 되고, 세타분의 사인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이분의 세타가 됩니다. 이분의 일이니까 최종답은 이분의 일이 답이다. 이거죠. 오케이. 괜찮은 문제예요. 잘 분석해야 됩니다. 할 수 있어야 돼요.